미니버스 카운티 뉴 브리즈.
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함께 만드는 방송, 함께 만드는 기쁨, SBS입니다. 새로운 콘텐츠를 통해 세상을 기쁨으로 채우는 SBS는 글로벌 문화 콘텐츠 기업에 걸맞은 도전 정신으로 시청자에게 더 나은 기쁨을 선사하겠습니다. 건강한 콘텐츠로 더 나은 세상을 만듭니다. SBS.
이어서 SBS 뉴스 특보가 방송됩니다.
국민 여러분, 여기는 국민안전처 민방위 경보 통제소입니다. 실제 공습경보를 발령합니다. 현재 시각 우리나라 전역에 실제 공습경보를 발령합니다. 극장, 운동장, 터미널, 백화점 등 사람이 많이 모인 곳에서는 영업을 중단하고 손님을 대피시켜 주시기 바랍니다. 유류와 가스를 안전한 곳으로 옮기고 전열기는 코드를 뽑은 후 지하 대피소로 신속하고 질서 있게 대피하시기 바랍니다. 노변 대피나 뒷골목 대피 등은 대단히 위험하오니 민방위 대장, 훈련 지도요원, 교통경찰관은 모든 국민이 지하 대피소로 대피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대피 장소에서는 질서를 지키고 계속 방송을 청취하며 국민안전처 민방위 경보통제소의 안내 따라주시기 바랍니다. 이 방송은 실제 상황입니다. 국민 여러분께서는 신속하고 질서 있게 지하 대피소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 국민안전처 민방위 경보통제소에서 알려드렸습니다.
아직 우리는 6.25 전쟁을 진정으로 기념할 수 없습니다.
아직 전쟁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전쟁의 위협은 계속되고 우리는 눈에 보이는 위협뿐 아니라 우리 내부의 보이지 않는 반목과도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. 우리는 모두 참전용사의 딸이고 피난민의 아들입니다. 전쟁은 국토 곳곳에 상흔을 남기며 아직도 한 개인의 삶과 한 가족의 역사에 고스란히 살아있습니다. 그것은 투철, 우리도 잘 살아보자는 근면함으로 국민 주권과 민주주의 정신으로 다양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나 모든 이들에게 공통된 하나의 마음은 떠야 한다는 것입니다. 자신이 살아가는 시대와 함께 자신의 모든 것을 헌신한 사람들은 서로를 존중하며 손잡을 수 있습니다. 우리는 6.25 전쟁을 세대와 이념을 통합하는 모두의 역사적 경험으로 만들기 위해 이 오래된 전쟁을 끝내야 합니다.